안녕하세요. 지혜의 동행입니다. 요즘 들어 새벽에 문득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느라 애를 먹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 아마 지금도 자다가 깼거나 아니면 그냥 습관처럼 새벽에 일찍 눈이 떠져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누구나 수면 사이클 때문에 밤중에 여러 번 깨어날 수도 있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새벽에 깨는 일이 부쩍 늘어나곤 하죠. 그래서 잠을 깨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뒤로 다시 잠들지 못해서 새벽 내내 뒤척이다 아침을 맞으면 하루가 온통 피곤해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일상에 지장이 생기죠. 그렇다면 이럴 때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만약 당신이 새벽 3시에서 5시에 깨어난다면 반드시 해봐야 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새벽에 잠에서 깨는 것에 불안을 가볍게 떨쳐내고 수면의 질을 높여 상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새벽에 잠에서 깨는 원인은 크게 심리적 원인, 신체적 원인, 그리고 생활 환경적 요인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마음이 불안하거나 우울감이 깊어지면 곧잘 잠을 설치게 되고 신체적으로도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처럼 깊은 잠을 방해하는 질환이 있을 수도 있죠. 여기에 더해 취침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고 밤늦게 야식을 먹고 평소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등 크고 작은 나쁜 생활 습관들이 쌓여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자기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환경 정비, 습관 개선하기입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새벽에 깨는 이유가 단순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쭉 자고 싶어도 새벽에 소변이 마려워 깼는데 다시 잠들기 어려운 경험 다들 있으시죠? 바로 야간요 때문인데요. 특히 연령대가 높아지면 야간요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야간요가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흔한 이유 중 하나는 노화로 인해 방광을 둘러싼 근육이 약해지는 겁니다. 젊은 시절에는 똑같이 물을 마셔도 밤새 푹 자다가 아침에 화장실에 가면 됐는데 나이가 들면서 그 여유는 사라지고 조금만 자도 요의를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야간요를 줄일 수 있을까요? 첫째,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가급적 수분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늦은 저녁에 물이나 차를 너무 자주 마시면 새벽에 깰 확률이 훨씬 높아지죠. 대신 그전에는 적당히 수분을 섭취해도 무방하지만 잠자리에 들기 전 한두 시간 안에는 조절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둘째, 아랫배와 방광을 따뜻하게 해주기. 구기자나 생강, 계피차 등 몸을 데워주는 차를 챙겨 마시되 이 역시 잠자리에 들기 직전 과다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핫팩이나 찜질 패드를 사용해 아랫배를 살포시 데워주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방광도 자극을 덜 받게 돼서 새벽에 깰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또 배에 가스가 차서 새벽에 깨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소 위나 장이 약하거나 과식을 자주 하거나 소화가 덜 된 상태로 잠자리에 드시는 분들이 새벽에 배가 쓰리거나 불편해서 잠에서 깨곤 하시죠. 간혹 트림이 자꾸 올라온다든지 속에서 부글거리며 가스가 찬 느낌이 들면서 명치가 답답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도 역시 배를 따뜻하게 하고 자기 전에는 과식을 피하며 편안하게 소화를 돕는 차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밤늦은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은 최악이죠. 삼시세끼 중에 저녁 식사를 조금 일찍 하고 과식하지 않도록 조절해 보세요. 이런 사소한 생활 습관 개선 하나가 새벽에 깨어나는 빈도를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나 다이어트로 인한 혈당 저하도 새벽에 깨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다이어트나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자다가 허기가 너무 심해 깨기도 하죠. 이런 경우에는 자기 전에 혈당을 너무 급격히 올리지 않는 가벼운 간식을 섭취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따뜻한 두유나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가 대표적이죠. 단, 이것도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적당한 선에서 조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위 환경을 어둡게 만들어 불빛이나 소리가 잠을 깨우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필수입니다. TV를 틀어놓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빛과 소리가 수면을 방해해서 새벽에 더 자주 깨게 만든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해파리 수면법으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기. 자, 첫 번째로는 환경과 습관을 점검해 봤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새벽에 자꾸 깨는 경우 이번엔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해파리 수면법을 시도해 보세요. 해파리 수면법이란 운동심리학자인 버드 윈터가 개발한 빠른 수면 유도 기법입니다. 미 해군 조종사들을 대상으로 6주간 집중적으로 훈련한 결과 96%의 참가자들이 2분 이내에 잠들 수 있게 되었다고 보고되었죠. 원리는 단순합니다.
마치 물 위에서 둥둥 떠있는 해파리가 된 듯한 느낌으로 한 부위씩 천천히 힘을 빼주면 됩니다. 지금부터 해파리 수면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정말 간단하니 잠이 안 올 때마다 따라해보세요.
이부자리에 눈을 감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이제 머리부터 시작하여 발끝까지 순서대로 천천히 몸의 긴장을 풀어가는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먼저 얼굴에 힘을 빼주세요. 미간에서부터 눈 그리고 턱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때 편안하고 깊은 호흡을 내쉽니다. 따뜻한 호흡이 여러분의 몸을 감쌉니다. 이제 조금 아래로 내려가 목과 어깨에 힘을 빼줍니다. 그저 침대에 축 늘어놓는다는 느낌으로 힘을 빼주시면 됩니다. 팔과 손목, 손가락 모두가 힘이 쭉 빠집니다. 이때도 편안하고 깊은 호흡을 내쉽니다. 따뜻한 온기가 머리를 걸쳐 목, 어깨, 팔 그리고 손가락까지 감싸고 있습니다. 깊은 숨을 천천히 내쉬며 가슴과 배가 편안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조금 더 내려가 무릎, 다리를 걸쳐 발과 발가락에 힘을 빼주세요. 따뜻한 온기가 심장을 걸쳐 온몸 구석구석을 감싸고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온몸이 가벼워짐을 느낍니다. 이제 두 가지 장면 중 마음에 드는 하나의 장면을 상상하며 깊은 잠에 빠지도록 합니다. 먼저 호수를 상상해 보세요. 맑고 투명하여 바닥이 보이는 잔잔한 호수 위에 작은 나무배를 띄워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엔 어두컴컴하고 아늑한 방에 부드러운 벨벳 침구에 누워 밤하늘을 보고 있는 상상을 해보세요. 만일 집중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이 10번 되뇌어 주세요. 아무 생각하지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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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생각하지 말자.
아무 생각하지 말자. 아무 생각하지 말자. 아무 생각하지 말자. 아무 생각하지 말자. 자, 이제 편안한 음악과 함께 단잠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도록 합니다. 만약 아직 잠에 들지 않았다면 세 번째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세 번째, 점진적 근육 이완법. 점진적 근육 이완법은 해파리 수면법에서
힘을 빼세요.
라는 말만으로는 근육의 긴장을 풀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평소 무의식적으로 긴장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단순히 이완하라는 지시만으로 근육을 풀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먼저 의식적으로 5초 정도 강하게 힘을 준 후에 그 힘을 빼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까와 반대로 발끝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차 상체로 올라가며 진행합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누워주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깊고 느린 호흡을 유지해주세요. 발가락을 아래쪽으로 구부립니다. 그 자세로 5초 정도 힘을 줬다 풀어줍니다. 근육을 꽉 조이되 불편할 정도로 조이지는 마세요. 다음은 발가락을 위쪽으로 향하게 하여 종아리 근육을 조이세요. 모든 자세는 5초 정도 긴장을 유지해 줍니다. 이젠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조이세요. 그 자세로 5초 정도 힘을 줬다 풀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5초 숨을 참은 후에 깊게 숨을 내쉬며 배와 가슴을 이완시킵니다. 다음으로 양손 주먹을 꽉 쥐세요. 양팔도 쫙 펴며 힘을 줍니다. 5초가 지났다면 양손과 팔에 힘을 풀어주세요. 어깨를 귀 쪽으로 으쓱해주세요. 5초 유지했다가 어깨를 귀와 멀어지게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마, 눈, 코, 입을 오므립니다. 5초가 지났다면 얼굴을 펴줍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온몸이 가벼워집니다. 지금 푹 자고 일어나면 앞으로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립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습니다. 깊이 잠들수록 당신의 에너지는 더욱 충만해집니다. 편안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이 순간 당신의 모든 걱정과 불안은 사라지고 평화로운 에너지만이 당신을 감싸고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들수록 당신의 의식은 더욱 맑아지고 내일은 더 밝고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입니다. 평온한 수면은 당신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회를 선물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완벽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며 행복과 성공이 늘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방법을 써봐도 자꾸 새벽에 깨거나 숙면을 전혀 취할 수 없다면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수면무호흡증, 렘수면 호흡장애, 하지불안 증후군 등이 있죠. 가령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은 잠자는 동안 호흡이 막혀서 뇌가 산소 부족 신호를 받고 급하게 깨는 과정이 반복됩니다. 당사자는 깊은 잠을 못 이루니 피로가 해소되지 않고 자주 깨게 되죠. 밤중에 얼마나 코를 심하게 골고 숨이 얼마나 자주 멈추는지 본인은 잘 모를 수 있으니 가족들에게 물어보시거나 수면 클리닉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렘수면 호흡장애나 상기도 저항증후군 등은 조금 더 복잡한 이름이긴 한데 결국에는 수면 중에 호흡이 고르지 못하고 특정 시간대나 렘수면 단계에서 자꾸 깨도록 만드는 요인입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반복해서 눈이 떠진다면 혹시 이런 호흡 관련 문제가 있지 않은지 꼭 점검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갈이, 하지불안 증후군 역시 새벽잠을 깨우는 주범입니다. 잘 때 이를 꽉 깨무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턱과 치아가 아침부터 시큰거리고 어떨 때는 목이나 어깨까지 뻐근합니다. 또 하지불안 증후군은 다리가 저릿저릿해서 수면을 방해하죠. 이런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 반복적으로 그리고 자주 새벽에 깬다면 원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고 교정 장치를 쓰거나 운동, 식습관 개선 등 추가 조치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자꾸 깨고 그로 인해 하루 종일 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게 되면 삶의 질이 뚝 떨어집니다. 하지만 왜 깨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알고 나면 의외로 간단히 개선되는 경우도 많죠.
최고의 휴식은 불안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라는 말처럼 밤에 불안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몸은 잠자리에 누워 있어도 뇌는 깨어있는 상태라 잠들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생각하지 말자고 다짐한다고 생각이 멈춰지는 건 아니죠. 그래도 오늘 제가 전해드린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면 건강 문제를 의심해 보시고 적극적으로 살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부디 편안한 밤, 상쾌한 아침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는 더 알찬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수면 유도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부자리에 눈을 감고 편하게 누워주세요. 이제 머리부터 시작하여 발끝까지 순서대로 천천히 몸의 긴장을 풀어가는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먼저 얼굴에 힘을 빼주세요. 미간에서부터 눈 그리고 턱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때 편안하고 깊은 호흡을 내쉽니다. 따뜻한 호흡이 여러분의 몸을 감쌉니다. 이제 조금 아래로 내려가 목과 어깨에 힘을 빼줍니다. 그저 침대에 축 늘어놓는다는 느낌으로 힘을 빼주시면 됩니다. 팔과 손목, 손가락 모두가 힘이 쭉 빠집니다. 이때도 편안하고 깊은 호흡을 내쉽니다. 따뜻한 온기가 머리를 걸쳐 목, 어깨, 팔 그리고 손가락까지 감싸고 있습니다. 깊은 숨을 천천히 내쉬며 가슴과 배가 편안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조금 더 내려가 무릎, 다리를 걸쳐 발과 발가락에 힘을 빼주세요. 따뜻한 온기가 심장을 걸쳐 온몸 구석구석을 감싸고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온몸이 가벼워짐을 느낍니다. 이제 두 가지 장면 중 마음에 드는 하나의 장면을 상상하며 깊은 잠에 빠지도록 합니다. 먼저 호수를 상상해 보세요. 맑고 투명하여 바닥이 보이는 잔잔한 호수 위에 작은 나무배를 띄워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엔 어두컴컴하고 아늑한 방에 부드러운 벨벳 침구에 누워 밤하늘을 보고 있는 상상을 해보세요. 만일 집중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이 10번 되뇌어 주세요. 아무 생각하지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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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깊고 느린 호흡을 유지해 주세요. 발가락을 아래쪽으로 구부립니다. 그 자세로 5초 정도 힘을 줬다 풀어줍니다. 근육을 꽉 조이되 불편할 정도로 조이지는 마세요. 다음은 발가락을 위쪽으로 향하게 하여 종아리 근육을 조이세요. 모든 자세는 5초 정도 긴장을 유지해 줍니다. 이젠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조이세요. 그 자세로 5초 정도 힘을 줬다 풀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5초 숨을 참은 후에 깊게 숨을 내쉬며 배와 가슴을 이완시킵니다. 다음으로 양손 주먹을 꽉 쥐세요. 양팔도 쫙 펴며 힘을 줍니다.
5초가 지났다면 양손과 팔에 힘을 풀어주세요. 어깨를 귀 쪽으로 으쓱해주세요. 5초 유지했다가 어깨를 귀와 멀어지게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마, 눈, 코, 입을 오므립니다. 5초가 지났다면 얼굴을 펴줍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온몸이 가벼워집니다. 지금 푹 자고 일어나면 앞으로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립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습니다. 깊이 잠들수록 당신의 에너지는 더욱 충만해집니다. 편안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이 순간 당신의 모든 걱정과 불안은 사라지고 평화로운 에너지만이 당신을 감싸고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들수록 당신의 의식은 더욱 맑아지고 내일은 더 밝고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입니다. 평온한 수면은 당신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회를 선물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완벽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며 행복과 성공이 늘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자, 이제 편안한 음악과 함께 단잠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도록 합니다.